깊은 산속 새끼를 잃은 어미 호랑이의 절규는 슬픔을 넘어 복수의 맹세로 숲에 울려 퍼졌다. 해질녘 공을 탐한 고려 관리가 죄 없는 새끼 호랑이를 잔인하게 잡았다. 그는 다가올 운명을 몰랐다. 새끼를 찾아 분노한 어미 호랑이가 궁궐 담장을 넘어섰다. 수많은 보초도 막지 못했다. 어미 호랑이는 새끼를 해친 관리를 어두운 궁궐 미로에서 쫓으며 복수의 질주를 멈추지 않았다.
결국 어미 호랑이는 관리를 찾아 새끼의 원혼을 달래는 처절한 복수를 행했다.
고려인에게 호랑이는 영적 존재이자 인과응보의 상징이었다. 우리는 동물과 어떻게 공존해야 할까?